안녕하십니까, 유정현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원서 접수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주요 대학의 구술 면접 등 대학별 고사가 시작됩니다. 아, 수능이 십일월 십칠일인데요. 수능 전에는 시월 일일부터 한양대 학생부 교과를 시작으로 연세대와 고려대, 서강대 등 스물두 개 대학의 구술 면접이 진행됩니다. 또 수능이 끝난 후에는 서울대와 연세대, 고려대, 중앙대, 가톨릭 의대 등 주요 대학에서 마찬가지로 구술 면접 고사가 실시됩니다. 구술 면접은 학생부 위주 전형과 특기자 전형 등에 합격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최종 관문이죠. 최근 종로학원 하늘교육과 동아일보 교육법인이 입시전략 끝내기 시리즈 이 탄을 내놨습니다. 바로 수시 구술면접 이 질문 꼭 나온답니다. 각 시도 교육청과 종로학원 하늘교육이 확보한 대입 수시 합격자들의 면접을 복기해서 만든 구술면접 대비서인데요. 종로학원의 입시 분석실 세 분의 전문가에게 먼저 수시 구술면접의 준비 방법과 이 책의 활용 방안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현행 입시에서 수시로 칠십 점 오 퍼센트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시는 학생부, 논술, 실기 위주 등으로 나눠 선발하고 있고, 이중 면접을 실시하는 전형이 전체의 절반인 약 사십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특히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 칠십구 점 팔 퍼센트에서 면접을 실시할 정도로 영향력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 기출문제, 대학별 논술 모의고사 실시 등으로 인해서 대비에 있어 매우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면접 전형의 경우 개인별 질문이 다를 수 있고 대학별로 질문이 다르기 때문에 정형화가 매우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비에 있어 사실상 개인의 노력에 따라 준비 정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험생들에게 어려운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험생들의 어려움을 줄이고자 전국 사 년제 대학들의 면접 전형에 지원했던 학생 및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출구조사, 인터뷰 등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 분석하였습니다. 여기에 시도교육청 발표 자료 등을 추가하여 빅데이터를 만들고 분석했습니다. 아무쪼록 본 자료가 금년도 수시 면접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수시에서 대부분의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서류와 면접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는 수험생들의 경우 면접 준비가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면접의 경우 대학별, 전형별, 개인별로 질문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본인에 맞게끔 적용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세한 정보를 구하기는 쉽지 않아 준비하는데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종로학원, 종로학평, 하늘교육에서 취합한 빅데이터를 토대로 모집 계열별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전공에 맞춘 전공적합성 질문, 합격자들의 답변 내용 등 면접 준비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면접 내용들과 학교 및 학원 선생님들이 안내해주는 대비 방법, 대학 입학처에서 안내해주는 면접 평가 방법, 수험생이 알아두면 좋은 사회 이슈 및 시사상식 등이 수록되어 있어 면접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필요한 정보가 모두 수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면접을 준비하는 수험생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 학교에서 내신과 비교과 활동을 준비하면서 학생부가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인데요. 다만 본인 활동 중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잘 체크해야 되는데 정보가 없다 보니 막연한 상황입니다. 본 책에 소개되는 면접 사례 중 학생부, 자소서와 관련된 면접 질문을 자세히 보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 수 있기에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면접은 우선 형식상으로 학생부 자기소개서를 토대로 질문하는 인적성 면접과 제시문과 같은 자료를 주고 이를 토대로 이해력, 논리적 사고력, 창의력을 평가하는 자료 제시 기반 심층 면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면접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선 면접의 형식과 유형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실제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제시문으로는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를 안다면 더 효율적으로 면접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책은 수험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을 통해 기출 질문을 파악하고 자신의 입장에 대입하여 예상 질문과 답변을 준비한다면 실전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료 제시 기반 심층 면접의 경우에는 시사 이슈와 교과 내용에 대한 정리도 필요합니다. 현재 대학 입시에서는 학생부 전형이 대세이고 학생부 전형에서는 면접이 최종 합격을 좌우합니다. 이런 점에서 이 책은 고삼은 물론이고 학생부 전형을 준비하는 고일, 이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